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오십팔 호 제십이 면입니다. 제십사 회 경기도 시각장애인 골볼대회 오산시 남녀 동반 우승. 오산시가 지난 이십칠일 이십팔일 양일간 오산문화스포츠센터에서 열린 제십사 회 경기도 시각장애인 골볼대회에서 남녀 동반 우승했다. 골볼 경기는 시각장애인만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스포츠로서 세 명의 선수로 구성된 이 팀이 실내 마루에서 승부를 위해 상대 골문을 향해 특수 제작된 소리 나는 공을 힘차게 굴려 상대팀 골대에 득점을 한다. 경기는 센터 라인에 의해 크게 두 구획으로 분리된 직사각형의 경기장에서 행해지며 전맹과 약시의 구분 없이 통합 등급 경기로 모든 선수가 눈가리개, 고글을 착용하고 경기를 치른다. 이번 대회에는 오산시, 안양시, 부천시, 용인시, 수원시, 남양주시, 평택시 등 총 백삼십 명 참가한 가운데 남자부는 일곱 개 팀과 여성부는 오산시, 평택시, 안양시, 남양주시 네 개 팀이 출전했다. 경기 내내 박빙의 경기를 펼친 끝에 남자부는 오산시가 우승, 안양시가 준우승을 차지했고 여자부는 오산시가 우승, 남양주시가 준우승을 차지했다. 이권재 오산시장은 환영사에서 이번 대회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한 선수, 지도자, 관계자들에 감사드리며 우승까지 일궈낸 성과에 대해 자랑스럽다며 앞으로도 오산시는 장애인 체육인들이 다양한 종목별 체육대회에 참가하여 기량을 뽐낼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하겠으며 내년에도 우리 시에서 대회가 개최되길 바란다며 격려했다. 의왕시 장애유형별 평생교육 프로그램 운영. 의왕시 시장 김성재 가 장애인의 특성과 수요에 적합한 다양한 평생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한 이천이십이 년 의왕시 장애유형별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한다고 이를 밝혔다. 이번 프로그램은 오는 십일월 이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까지 의왕시 관내 장애인 기관, 단체, 인해온장애인 보호작업장 의왕그룹 B 의왕시 수어통역센터 의왕정음학교, 전공과 네 개소를 대상으로 실시하며 교육별 육 회 물결표 사인 팔 회차에 걸쳐 운영될 예정이다. 시는 각 참여기관 등과 협의를 통해 장애 특성에 맞는 프로그램으로 구성하고 강사진 구성을 장애인 대상 교육 경험이 있는 강사로 선정하는 등 교육에 불편함이 없도록 준비했다고 전했다. 운영과정은 라인댄스, 장애인 인권과 성교육, 제과제빵, 정리수납 과정 등이며 특히 제과제빵 과정에 참여하는 청각장애인을 위해 의왕수어통역센터에서 수어통역 자원봉사를 자처하기도 했다. 권혁천 평생교육원장은 장애 특성에 맞는 평생교육 프로그램 제공으로 의왕시 장애인의 학습권을 보장하고 더욱더 다양한 분야를 경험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의왕시는 상반기 장애인 평생교육 공모사업을 통해 세 개 기관에서 프로그램을 진행 중이며 이천이십일 년부터 성인 장애인 대상 문해교육인 찾아가는 배움터 운영, 세 개소를 통해 발달장애인의 기초목해에 대한 배움의 길을 열고 있다. 장애인 평생교육에 대해 더 궁금한 사항은 의왕시 평생교육과 지역번호 공삼일 삼사오 이오오오로 문의하면 된다. 연천군 로컬 크리에이터 육성으로 디엠지 관광 차별화. 연천군은 지난 삼십일일 연천군 종합복지관 소강당에서 연천 디엠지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 교육 사업의 일환으로 단숨에 인플루언서가 되는 지오푸드스타그램 마케팅 교육을 했다고 이일 밝혔다. 로컬 크리에이터란 지역의 문화와 자원을 활용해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는 크리에이터, 창의적 지역 주민을 의미한다.
연천군은 지난해부터 디엠지 및 유네스코 지정과 연천군의 역사, 문화, 지질생태 등에 대한 관광상품 개발에 관심이 있는 주민을 대상으로 교육생을 모집하고 이들을 통해 제안된 관광 콘텐츠를 상품화 지원 컨설팅 등을 진행해왔다. 이날 교육은 기존 교육생을 포함해 지역 주민 등 삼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퍼플테일 이사 백주연 마케팅 전문가를 교육 멘토로 하여 네 시간 동안 수익형 인스타그램 운영 방법을 교육했다. 최근 에스엔에스 홍보 마케팅이 매출에 크게 영향력을 미치는 만큼 교육생들은 매우 진지하게 강의에 끝까지 집중하는 모습을 보였다. 한편 연천군은 이 사업을 통해 지역의 음식, 문화, 숙박, 여행 관련 오십여 개의 로컬 크리에이터를 양성하고 고유의 콘텐츠를 제작해 에스엔에스에 홍보하고 있다. 또한 지역경제에 활기를 불어넣고자 지역 상권과 대표 관광지를 연계한 권역별 여행 코스를 발굴하고 이를 로컬 크리에이터와 연계해 연천군만의 디엠지 관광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힘쓰고 있다. 지난 구월 한 달은 서울 지하철 일 물결표 사인 사 호선 아흔 개 역사 사백이십칠 개 스크린 광고를 통해 연천의 자연과 생태, 역사를 강조한 연천군 디엠지 관광을 집중 홍보하였다. 또한 케이블 티비 네트워크를 활용한 광고 영상 송출을 통해 한반도 생태평화 관광의 중심지 연천의 모습을 전국에 알렸다. 이처럼 연천군 디엠지 관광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 사업은 로컬 크리에이터의 가치를 높이고 차별화된 온 오프라인 통합 홍보를 수행함으로써 연천군 디엠지 관광을 한 단계 성장시킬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군 관계자는 지역을 잘 아는 로컬 크리에이터의 역할이 중요해짐에 따라 지역의 가치를 새롭게 발굴하고 지역 소상공인들에게 활력이 되는 사업을 고도화해 나갈 예정이라며 앞으로 연천군의 차별화된 로컬 콘텐츠를 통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브릿지 협력국, 오산시 평생학습 벤치마킹. 지난 사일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브릿지 협력국 관계자가 오산시 평생학습 정책을 벤치마킹하기 위해 오산시청을 방문했다. 시에 따르면 유네스코 한국위원회가 주최하는 브릿지 협력기관 초청 연수 브릿지 워크샵은 협력기관의 문해교육 및 평생교육 관련 우수사례 공유를 통한 상호 학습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기획된 사업으로 동티모르, 라오스, 부탄, 말라위, 파키스탄, 스리랑카, 요르단, 우루과이 등 브릿지 협력국 관계자 삼십여 명이 참석했다. 브릿지 프로그램이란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에서 이천십 년부터 아시아, 아프리카 등지의 개발도상국에서 형식 교육에서 소외된 아동, 청소년, 성인들을 위한 문해교육과 기초교육, 직업교육 훈련 등을 지원해온 사업이다. 이번 워크샵은 브릿지 동료학습을 통한 비형식 교육 및 교육개발 협력 사업의 지속가능성 강화라는 주제로 한국의 평생학습 모범 사례를 학습하여 자국에서의 실천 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현장 답사로 진행된다. 이날 이권재 오산시장은 오산평생학습관이라는 안정적인 환경 안에서 체계적으로 성인 문해교육을 운영하고 마을 특성을 기반으로 현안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열두 평생학습 마을을 통해 지역 공동체를 활성화하여 지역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시설을 개방한 이백이십이 개 징검다리 교실로 생활권 십 분 거리에 누구나 학습이 가능한 오산의 평생학습 시스템을 소개했다. 이권재 시장은 유네스코 헌장에도 있듯이 교육은 모든 사람에게 충분하고도 평등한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며 이번 워크샵을 통해 브릿지 협력기관 여덟 개국 관계자에게 평생학습 도시로 발전한 오산시의 사례를 소개하고 네트워크 성공 사례를 공유하여 각국 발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다. 의왕시 내손도서관 이천이십이 북스타트 부모특강 모집.
의왕시 내손도서관에서는 영유아 자녀 부모를 대상으로 자녀의 독서 교육을 지원하는 이천이십이 년 북스타트 부모 특강 신청자를 칠 일부터 선착순 모집한다. 십일월 이십구, 삼십 일 양일간 운영하는 이번 부모 특강은 그림책을 어떻게 읽고 어떻게 놀아줄까라는 주제로 진행되며 부모가 자녀의 발달 단계에 따라 책 선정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안내한다. 또한 그림책을 보다 다층적으로 이해하고 자녀 독서 교육 자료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전문 강사와 토론할 수 있는 기회를 함께 마련했다. 프로그램은 십일월 칠일 월 오전 아홉 시부터 내손도서관 홈페이지 또는 리브로피아 앱, 앱을 통해 선착순으로 서른 명 모집하며 수강료는 무료다. 이경미 도서관 운영과장은 그림책 장르에 대한 심층적인 이해를 통해 어린이들의 마음과 생각을 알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라며 자녀 책놀이 지도에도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다. 한편 내손도서관에서 운영하는 북스타트 사업은 영유아의 발달 연령에 맞춘 책꾸러미를 선물하고 책놀이 프로그램을 통해 어린이의 독서 습관 형성에 도움을 주며 많은 시민들의 호응을 얻고 있다. 프로그램과 관련한 자세한 사항은 의왕시 내손도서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삼사오 이육사오으로 문의하면 상세히 안내받을 수 있다. 연천군의회 제이 차 정례회 대비 주요 사업장 현장 확인. 연천군의회 의장 심상금은 지난 일 일 고대산 치유숲길 조성공사를 시작으로 삼 일 영농형 태양광 재배 모델 실증 지원 사업까지 이 일간 관내 주요 사업장 열일곱 개소를 방문해 주요 사업에 대한 추진 상황을 확인하고 애로사항 및 문제점 등을 파악했다고 사 일 밝혔다. 이번 현장 확인은 이천이십이 년 제이 차 정례회를 대비하여 사업 현장을 돌아보며 사업 추진 경과 및 추진 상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주민들의 필요사항을 점검하는 것으로 진행됐다. 연천군의회 의원들은 각종 주요 시설물을 확인하며 주민들 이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꼼꼼하게 확인하는 한편 내실 있는 활용 방안 등을 주문했다. 심상금 의장은 이번 현장 확인을 통해서 점검한 사항과 자료 등을 면밀히 검토해 내년도 예산, 안을 효율적으로 심사하고 현장 중심의 심도 있는 군정 질문을 통해 주민 생활이 개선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연천군의회 제이백칠십오 회 제이 차 정례회는 오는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이월 십육일까지 총 이십구 일 진행된다.